안녕하십니까. 후후한의원 이정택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제구 강 조루치료의 핵심 인지반응 모델의 이해에 관련된 주제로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강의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어, 여러분들 생각에 우리 뇌는 똑똑할까요? 똑똑하지 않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뇌는 똑똑하지 않습니다. 이유는요, 우리 뇌가 정말 많이 착각을 하고 그 착각에 기반을 두고 반응을 보여요. 그러니까 어처구니 없는 반응을 보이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똑똑하진 않지만 우리 뇌는 되게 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판단들이 대개는 우리의 생존과 생식에 굉장히 중요한, 아, 그 중요하게 기여하는 쪽으로 사실은 관여가 있기 때문에 뇌는 똑똑하진 않을지 몰라도 되게 현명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오늘 저희가 설명드릴 부분들이 과연 이런 뇌의 착각에 관련된 부분들입니다. 어, 먼저 우리 이 뇌가 흔히 하는 이런 착각에 관련된 어, 몇 가지 경우들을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친구들하고 이렇게 만났을 때 어떤 친구가 뭔 과일을 먹고 있는데 되게 신과일을 먹고 있을 때 얼굴을 막 찡그리고 그런 모습을 보고 아유 저 친구 시겠다 싶어가지고 나도 모르게 나도 침도 고이고 또 몸이 움츠러들고 이런 경험들도 있죠. 그리고 또 높은 데서 떨어져 본 친구들, 어렸을 적에 이런 친구들은 높은 데 근처만 가도 되게 긴장이 됩니다. 그리고 어렸을 적에 강아지한테 발뒤꿈치를 물려본 친구들, 여러분, 이런 분들은 어떻습니까? 강아지가 이렇게 예쁜 강아지가 와도 그 강아지를 보고 예쁘다는 생각보다 오우 야 나한테는 오지 마 라고 하면서 몸이 긴장되고 그 강아지를 멀리하는, 아, 이런 반응들이 보이게 되죠. 어, 사실 이런 부분들은 뇌가 갖는 착각의 대표적인 경우들입니다. 실제로 내가 신 것을 먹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내 몸은 마치 신 것을 먹은 것처럼 침을 흘리거나 몸을 긴장을 하고요. 실제로 강아지한테 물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치 예전에 강아지에 물렸던 그 고통을 기억하면서 지금 아픈 것처럼 몸이 반응하듯이 이렇게 보-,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되게 많죠. 이렇게, 어, 잘못 어떤 자극을 이해하고 반응이 잘못 유발되는 이런 경우들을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어떤 자극이 주어졌을 때 그 자극은 바로 반응이나 행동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여기 도표에 보이는 것처럼 몇 가지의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첫 번째 이 자극은요, 먼저 이제 인지하는 단계를 거칩니다. 그리고 그 인지된 자극을 우리, 우리 뇌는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그 해석은 내가 알고 있는 경험된 기억을 기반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이 해석을 통해서 우리 인체의 감정이나 정서, 어, 기분의 변화가 생기고요. 어, 이런 감정의 변화를 말미암아서 반응이라든가 그 반응의 결과물로 행동이 유발이 됩니다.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어, 시커먼 남자가 칼을 들고 있습니다. 자, 그 칼을 보게 되면, 자, 그 칼을 봤습니다. 아, 칼이구나. 시각적 자극을 우리가 인지했죠? 그럼 무슨 해석을 합니까? 일반적으로. 아, 저 칼을 되게 위험하구나. 어, 그러면서 어, 우리가 이제 갑자기 무서운 생각, 불안, 공포감, 이런 감정이나 정서가 생기죠. 왜 그렇습니까? 그 칼을 맞으면 아마 되게 아플 거야, 고통스러울 거야, 또는 출혈이 많이 나고 또 죽음에 이르기도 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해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 해석들은 어디서 기반을 둔다고요? 내 경험에서. 내가 실제로 칼에 찔려보진 않았지만 과거에 내가 영화라든지 드라마를 통해서 어떤 칼을 찔린 사람들이 결국은 어떤 고통을 겪거나 죽음에 이르는 이런 상황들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는 그냥 기억이 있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런 두려움의 감정이 유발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반응이 일어납니까? 공포나 두려움의 감정을 따라서 도망가자, 회피라고 하는 반응이 생기죠. 그러면서 칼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똑같은 칼인데 그 칼을 다섯 살 먹은 어린 딸아이가 들고 있습니다. 김장철인데 딸아이가 도와줄 목적인지 모르, 모르겠는데 어, 나한테 들고 왔어요. 그걸 봤습니다. 아, 칼이다. 근데 그러면 무슨 해석을 할까요? 아, 어린 딸아이가 벌써 엄마 심부름을 할 나이가 됐구나 라고 하면서 아마 대견스러운 감정이 들기도 하고요. 또는 야, 저 칼이 아이한테 위험할 수 있겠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반응이 일어, 이, 일어나나요? 그 아이에게 다가가지요. 그러면서 머리를 쓸어주고, 아, 우리 딸 너무 착하다 라고 하면서 위험할 수 있으니 아빠가 이거 받아줄게요 라고 그 칼을 받을 겁니다. 자, 아까는 똑같은 상황에서 회피를 했지만 이번에는 어떤 상황? 접근을 했죠. 자, 전혀 다른 행동이 발생이 됐습니다. 자, 다른 예를 하나만 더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좀 성적인 자극, 젖가슴. 정말 매력적인 여성이 여러분들 눈앞에서 옷을 다 벗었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그랬더니 정말 멋진 풍만한 가슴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가슴을 봤습니다. 자, 그러면 아주 건강하고 어, 장성한 남성이라면 요 젖가슴을 보고 대개는 어떤 반응이 일어날까요? 발기라고 하는 어떤 성적 반응이 일어날 겁니다. 아마 그 남성은 그 젖가슴을 어, 보고 인지하고 어떤 해석을 할까요? 어떤 성적인 해석을 할 겁니다. 예, 그런 성적인 해석을 통해서 감정이나 정서, 아주 기분 좋은 성적 자극을 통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어떤 오르가즘이라든가 또는 저 친구하고 성관계하는 어떤 상상이라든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기분 좋은 보상을 생각하면서 어, 그 성에 관련된 어떤 야릇한 감정들을 느끼게 될 거고요. 거기에 대한 반응으로 어떤 행동이 일어날까요? 발기라고 하는 반응이 일어날 겁니다.
자, 이번에는요, 그 젖가슴을요, 한 살이나 두 살 정도 된, 생후 한 십육 개월, 십팔 개월 된 어린 남자아이가 봤습니다. 이 아이는 젖먹이 아이인데 해필 엄마가 젖을 주지, 주, 젖을 주지 않고 외출하셨어요. 무척 배고픈 상태예요. 근데 그 상태에서 이 멋진 어떤 이모의 젖가슴을 봤습니다. 어떨까요? 이 아이는 때마침 배가 고팠는데, 아, 저 커다란 젖가슴을 내가 맛있게 빨아먹으면 되게 맛있고 배부를 거야 라고 하는 그런 경험과 그 기억을 통해서 해석을 할 것이고요. 그런 기분 좋은 감정을 그 가지고 어떤 반응? 침 흘리기라고 하는 반응이 나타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성의 가슴이라고 하는, 여성의 가슴이라고 하는 시각적 자극은 사실은 동일했어요. 그런데 결국은 어떤 반응? 서로 발기나 침 흘리기라고 하는 전혀 다른 반응으로 결정이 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반응은 통상적으로 자극이 결정할 거다라고 생각이 되게 쉬워요. 그런데 제 설명을 잠깐 들어보시면 자극이 지금 반응을 결정하고 있나요? 해석이 반응을 결정하고 있나요? 그렇죠. 해석이 반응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이 자극이 반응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아, 해석이 반응을 결정을 하고 있구나. 그리고 그 해석은 어디에서 기반을 두고 있다고요? 경험된 기억에서 기반을 두고 있다고요. 그러면 이 경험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반응은 사람마다 어린아이와 청년 남성처럼 이런 서로 다른 반응을 보이듯이 반응이 달리 결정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자극도요, 실제로 존재하는 자극이 있고요, 실제로 존재하지 않은 자극이 있습니다. 아까 침 흘리기처럼 우리 신맛에 대한 침 흘리기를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신 것을 먹지 않았어요. 실제로 나한테 존재하는 화학적 자극이 존재하지 않았는데, 그런데 침 흘리기라는 반응이 생겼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그 자극은 사실은 해석된 자극, 상상 자극입니다. 아마 저 친구는 되게 실 거야. 근데 그 신맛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신맛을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내가 알고 있는 경험 속에서, 기억 속에서 신맛을 끄집어냅니다. 나도 어렸을 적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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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약하게 신맛을 경험한 적이 있는데 아마 저 친구는 그 고약한 신맛을 지금 경험하고 있을 거야 라고 그 과거의 내 기억을 가지고 해석을 해서 상대방의 신맛을 내가 읽습니다. 그리고 이 신맛을 어, 내가 이제 기억을 회상하는 동안에 이 신맛이라는 이미지가 내 머리에 떠요.
그 이미지를 가지고 우리 인체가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어, 우리 인체는 어? 우리 주인님께서 지금 신맛에 노출되셨네. 아, 그러면 침도 흘려드리고 몸도 긴장을 시켜드려야지 라고 반응한다는 거예요. 재밌는 건 여기에 있는 몸들이 여기 뇌에다 묻지 않습니다. 저 주인님, 신맛이라는 정보가 왔는데 그 신맛이 진짜입니까? 아닙니까? 제가 진짜이면 반응해드리고 가짜이면 반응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묻고 반응을 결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즉, 실제로 존재하는 자극은 없었어요. 비, 이런 자극들을 비실존 자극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은 이 용어도 약간 마, 앞뒤가 안 맞는 용어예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데 어떻게 자극이 돼요? 사실은 가능하지 않은 용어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자극이 됐어요. 자, 우리가 아까 저번 시간에 그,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기억이 무의식적으로 학습된 거다. 예, 무의식적으로 오랜 기간에 걸쳐서 어, 조건화된 이런 자극에 대한 기억이 우리 몸에 있기 때문에 실제로 존재하지 않지만 상상자극 또는 해석된 자극을 이용해서 우리가 몸에 반응을 보인다는 겁니다. 재밌는 건 우리 뇌가 실제로 존재하는 자극인데도 반응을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대표적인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우리 의복이 있습니다. 의복 같은 경우에는 의복이 주는 깔깔한 느낌들 있죠. 하루 종일 이 의복은 마찰 자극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저녁에 집에 돌아가셔서 그날 하루에 있었던 일들을 회상을 해보시면 이 의복이 주는 자극에 대한 기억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반응을 특별히 보이지도 않습니다. 실제로 존재하는 자극이라도 뇌가 해석을 하지 않고 무시를 해버리면 반응은 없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존재하지 않은 자극이라도 해석이 이루어지게 되고 그 해석에 따라서 우리 몸은 반응이 존재한다는 거죠. 자, 우리 성에, 간, 성에 관련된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상대하고 성관계를 합니다. 상대를 애무해주고 상대가 성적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자, 상대가 지금 흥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상대를 보고 흔히 이렇게 판단합니다. 아, 저 친구 지금 흥분했구나 라는 생각을 너무 쉽게 해요. 자, 근데 과연 그 친구는 진짜 흥분했을까요? 자, 흥분했을 수도 있고 흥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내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 이거를 글쎄요 답변이라고 합니다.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근데 저는 잘 모르겠네요. 당연히 모르죠. 그리고 상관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받아들여야 될 이런 상황을 어떻게 이해하냐면 이 친구가 지금 흥분했구나 라고 받아들인다는 거죠.
자, 근데 우리 뇌는 이걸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내가 알고 있었던 흥분에 대한 기억을 끄집어냅니다. 실제로 그 친구가 얼마나 흥분된지는 모르지만 내가 알고 있는 흥분에 대한 기억을 끄집어내서 그걸 머릿속으로 이미지화 시킵니다. 아, 저 친구는 지금 이런 흥분 상태에 지금 도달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 해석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석하는 동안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 이미지를 대상으로 우리 몸이 반응을 합니다. 어, 우리 주인님께서 지금 흥분 상태에 도달하셨네 라고 생각해서 실제로 흥분 상태가 아닌데도 흥분인 것처럼 반응을 해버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타난 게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빠른 사정입니다. 그리고 좀 더 자극을 줬습니다. 상대가 더 적, 격, 적극적이고 격렬한 어떤 반응을 보입니다. 이런 반응을 읽고, 아, 저 친구는 제가 지금 오르가즘 상태에 도달했구나 라고 판단이 문득 드는 때가 있어요. 자, 과연 그 친구는 오르가즘 상태일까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죠? 내가 모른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상황을 어떻게 이해하죠? 아, 저 친구는 오르가즘이다 라고 판단을 해버렸다는 거예요. 즉 해석을 해버렸어요. 근데 그 친구의 오르가즘 느낌은 어떤 느낌일까요? 묵직한 느낌일까요? 따끔따끔한 느낌일까요? 쩌릿쩌릿한 느낌일까요? 사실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이해한다고요? 상대방의 어떤 이런 느낌들을 아마 저 친구는 내가 경험했던 오르가즘이라는 그 기억을 끄집어냅니다. 우리 남성들의 오르가즘은 어느, 어느 순간에 발생이 되죠? 사정이 될 때. 아, 사정할 때 느끼는 그 오르가즘을 저 친구는 지금 경험하고 있나 봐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이미지를 머릿속에 떠올립니다. 그리고 머릿속에 떠올린 그 해석된 자극을 기반으로 우리 인체는 지금 오르가즘 상태라고 이해를 하고 나한테 신호를 주고 오르가즘에 대한 반응으로서 사정을 유발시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빠른 사정의 결과물은 결국은 뇌의 착각에서 시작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 이렇게 뇌의 착각, 즉 우리 이것을 왜곡된 인지반응이라고 합니다. 이 왜곡된 인지반응. 이 왜곡된 인지반응은 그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이 왜곡된 인지반응은요, 인지 재구성을 한다라고 합니다. 새롭게 이해하는 거예요. 자, 인지 재구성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가 아까 논리적인 반박을 여기다 적어놨는데요. 제가 아까 그 질문을 했어요. 자, 내가 진짜로 신 것을 먹었나? 나는 진짜 흥분됐는가? 나는 진짜 오르가즘 상태인가? 라는 질문을 나한테 던졌습니다. 그게 바로 논리적인 반박이에요. 또는 경험적 반박이라고도 합니다. 실제 내가 그런 상태인지를 나한테 객관적으로 질문을 던져주는 거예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사실은 우리가 갖고 있는 해석이 실제 자극이 아닌 실제로 존재하지 않은 자극을 내가 지금 끄집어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 이거 아니구나. 내 몸은 지금 안정돼 있고 어떤 자극에 영향받지 않는 고요한 상태인데 지금 상대 자극을 내가 지금 해석하고 있을 뿐이다. 사실은 우리 상대의 이런 성적 표현들은 무시하거나 배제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무시하거나 배제라고 하는 이런 노력들을 우리가 지금 실천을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 내가 왜곡된 인지 반응을 내가 알아채고 그거를 이제 재구성하는 이런 과정들이 어, 인지 반응, 왜곡된 인지 반응을 어, 회복하고 어, 적절한 인지 환경을 만들어가는 첫 출발이다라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차후로 이러한 그 왜곡된 인지 반응을 구체적으로 성관계에서 적용하는 과정들을 추후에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리는 어, 그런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